안녕하세요. 저 오늘 첫 영상을 찍은 딱정벌레 TV 딱정벌레입니다. 오늘은 제가 키운 사슴벌레를 소개하려 하는데 이름은 사슴이 암순입니다. 수컷이 사슴이고 암컷이 암순입니다. 암컷부터 찾아보겠습니다. 원래 잘 보이시죠? 원래 여기쯤 있습니다. 없네요. 네, 오늘은 다른 데 있나 보네요. 일단 그 수컷은 암수 같이 있네요. 일단 암컷 얘 이름 암순입니다. 지금 겨울이라서 얘들이 기운이 없어요. 일단 빛을 안 좋아하니까 여기 놔두겠습니다. 수컷 보이시죠? 여기 수컷. 얘가 사슴입니다. 왕사슴벌레입니다. 활동할 때까지 여기 놔두겠습니다. 요즘 얘가 기운이 없고 얘가 좀 활발한 것 같아요. 아직 1년밖에 안 됐는데 물 좀 뿌려야겠네. 일단 얘들이 활발하게 하려면 그냥 놀이공에 놔두면 돼요. 삼순아, 사슴이 숨겼네요. 전혀 죽은 건가? 아니, 살아있네. 하긴 왕사슴벌레, 미안. 왕사슴벌레가 1년 살고 죽는 거는 스트레스 받는 거 빼고 일단 벌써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야, 그 들어가면 나 빼기 힘들다. 여기 지금 활동해봐. 자, 여기. 얘는 조심하, 얘 지금 물리면 아픕니다. 얘는 스트레스 많이 받는 것 같으니까 일단 여기 좀 놔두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했습니다. 지금 화났습니다. 얘. 일단 물릴 뻔했다. 이렇게, 발톱 셉니다. 얘. 힘 세요. 예. 이렇게 뒷모습도 되게 반짝반짝거려요. 얘는 사이즈 중요합니다. 이렇게 때리면 처음인데. 끝내겠습니다. 안녕.